자, 우리 오늘 함께 읽고 은혜 나눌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로 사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저는 봉독해드린 로마서 오 장 일 절로 사 절을 통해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더해 주셔서 믿음으로 의롭게 함을 받은 자에 관해서 더 풍성한 이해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구원이 하나님의 능력에 속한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하나님의 능력이고 우리 인간의 어떠한 노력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큰 이 능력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은혜의 밥상을 차려주시는데 우리가 이것을 먹으려면은 믿음의 손으로 먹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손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도 받고 믿음으로 축복도 받고 믿음으로 우리가 봉사도 하고 믿음이 손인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에서는 이 하나님의 능력과 사람의 믿음에 관해서 아브라함을 비유로 예를 들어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서 사 장 삼 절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만 그 어떤 행동으로 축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믿음만으로 하나님이 아브라함도 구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에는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이 우리 모두에게도 동등하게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십사 절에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여셨고 그 믿음은 이스라엘에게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믿음의 길이 동등하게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우리를 죄를 씻어주시고 의롭다고 하시기 위함이다 라고 확정하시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대가를 치르시고 믿는 자는 누구든지 값없이 죄사하시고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에는 이 목적에 관해서 오늘 로마서 오 장 일 절로 사 절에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사람으로 하나님과 화평케 하기 위함입니다. 단지 죄를 용서하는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범죄자를 죄를 용서해 준다고 해서 그와 화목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죄 사함과 화목은 다른 영역입니다. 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그것으로 만족하라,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자녀의 신분을 획득했으면은 이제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본래의 목적에 꼭 맞게 하나님과 친밀함을 다시 회복하자. 이것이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신 다음에 사람에게만 짐승과는 구별해서 그 영을 부어 넣으셨습니다. 그래서 짐승과 구별되는 이 사람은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소통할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모든 것들이 준비되었고 무엇으로부터 다 보호하심을 입을 수 있었습니다. 그 완전함 가운데서 하나님과 화목하고 화평을 누리면서 사람이 살아갔었던 것인데, 그 이후에 죄를 짓고 나서부터 하나님과 단절됐습니다. 그리고 점차 점차 하나님과 멀어졌습니다. 아이들이 죄를 지으면은 부모님 얼굴을 쳐다보기 싫어하고 회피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자발적으로 점차 점차 멀어졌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스스로 조달해야 되는 처지가 되었고 갈수록 그 관계가 서원해지더니만 완전히 하나님에게서부터 떨어져 버렸습니다. 오늘날은 철저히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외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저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 아들을 보내시는 화목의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이 땅에 아들을 보내셔서 육신의 옷을 입히시고 죄를 짊어지게 하시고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매다신 것입니다. 그것은 구약시대에서부터 끊임없이 예언되어 오고 있는 진리입니다. 구약 성도들은 아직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지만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구원받았습니다. 창세기 오 장의 에녹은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은혜를 받은 자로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신앙생활을 했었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에녹이 너무 좋으셔서 계속 같이 동행하다가 그냥 하나님이 데려가신 것입니다. 이 세상은 타락했지만 하나님은 복음을 주셨고 구약시대부터 그 복음을 부여잡고 하나님과 화목해서 그 관계를 이어나가는 사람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에녹이 그랬고 또 창세기 육 장에 가면은 노아가 그렇습니다. 십이 장에 가면은 아브라함이 나오고 이삭이 나오고 야곱과 요셉이 나오는데 계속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화목을 가장 얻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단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표현하지 못할 뿐이고 그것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모르고 있지만, 못하고 있지만 그 마음에 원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평안이고 화평입니다. 돈을 통해서 이 평안을 얻으려고 합니다. 세상 문화 가운데서 이것을 얻으려고 합니다. 또 세상 속에서 이것을 얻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속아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다다르지 못한다라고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화평과 화목은 사람의 힘으로 얻지 못합니다. 잠언서 육 장 이십팔 절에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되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는데 어찌 하나님과의 관계를 시작할 수 있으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작되지 못한 자가 어떻게 그 가운데서 마음의 평화를 얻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죄 가운데서 숯불을 밟고 살아가는 것처럼 늘 불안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 구원의 길을 하나님 편에서 여셨습니다. 처음에는 유대인들만을 위한 길인 줄 알았었는데 알고 봤더니 유대인들만의 길이 아니었습니다. 교회가 이를 깨닫고 하나님이 사도들을 세우셔서 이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계속 퍼져나갔음을 오늘 사도 바울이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믿음으로 인함이라면은 하나님과의 화평함을 얻는 것 또한 믿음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고 화평하는 것은 더 높은 신앙의 단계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오늘 성경은 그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셨기 때문에 이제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는 자격이 갖추어졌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평안이다라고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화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가지고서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은 화목과 화평의 길이 준비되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신 목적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그것을 구하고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참 백성을 만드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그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창조하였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이사야서 사십삼 장에서 말씀했습니다. 전도서 말씀의 십이 장 십삼 절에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이 본분은 의무다라는 뜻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에 내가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전도서 말씀과 이사야서 말씀과 오늘 로마서 오 장 말씀을 같이 함께 묵상하면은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하여금 그 있어야 할 자리를 찾아주시는 것입니다. 제자리를 찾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잃어버린 양들을 하나님이 길을 찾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자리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화려해 보이는 세상에 들어가기만 하면은 만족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허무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타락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의 탕자는 아버지의 재산을 빼앗아서 어떻게든 아버지와 멀리 떨어지기만 하면은 자유와 평안이 있을 줄로 믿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를 떠나 세상을 나가보니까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마귀들밖에 없었고 그 속에는 사랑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다 잃어버리고 이제 늦었지만 그래도 아버지께 되돌아갔더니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셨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명의 혜택을 전혀 받지 못했던 나라가 있었는데 소와 말을 가지고 농사를 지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땅이었습니다. 이웃 나라가 그 나라를 잘 개발해주고 그 나라와 함께 무역도 할 겸 해서 그 나라에다가 그 트럭을 한 대를 선물을 했습니다. 기름도 꽉 채워져 있고 시동만 돌, 걸면은 엄청 빠르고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트럭입니다. 그런데 그 나라의 지도자는 이것이 스스로 움직일 수 있고 스스로 힘을 낼 수 있다라고는 전혀 생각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섯 마리의 소를 묶어서 그 트럭을 끌어가게 했습니다. 그 나라의 사람들은 왕이 트럭 뒤에 타서 소가 끌고 가는 것을 보면서 신기해하고 감탄했지만 이것을 선물했던 이웃나라 사람들은 정작 기가 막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트럭의 본래 용도에 맞지 않게 사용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시동만 걸고 운전만 제대로 하면은 소나 말보다 월등하게 많은 일을 하고 훨씬 더 빠르고 힘을 낼 수 있는 트럭인데 고작 소가 끌고 다니게 했더니만 무거운 리어카에 불과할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공산당 선언문에 보면은 인간은 무덤으로 끝이 나며 이 세상에는 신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공산당은 사람을 그저 하나의 물체로 봅니다. 그래서 지난 세기에 캄보디아나 중국 같은 나라는 공산당 체제를 만들기 위해서 수천만 명을 학살했습니다. 자국민들을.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을 천하보다 귀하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과 복음이 들어가는 땅에서는 인권이 중시되고 개선되고 사람이 살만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끝나버리면 되지 않고 이제 사람은 본연의 목적에 맞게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단계까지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즐거워하는 단계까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곳에만 행복과 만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그의 나라는 그의 다스림입니다. 나와 내 가정과 내가 속해 있는 지역과 국가가 하나님의 다스림 받기를 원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기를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의 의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사람으로 하여금 추구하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사람이 추구해야 할 첫 번째 단추임을 성경이 말씀합니다. 이것이 맞춰지면은 그 다음 단추는 자연스럽게 연결되어서 맞춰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맞춰지지 않으면은 열심히 끼웠지만 마지막에 가서 더 이상 진전될 수가 없고 다 새롭게 풀어서 다시 메어야 되는 것입니다. 늘 제자리를 맴도는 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믿음으로 의롭다고 만들어 주신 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야 하여 여러분들로 하여금 만족하고 행복하게 하시려고 여러분들을 믿음으로 의롭다고 구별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신 그 목적 세 번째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참 백성으로 세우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어려운 일은 그냥 어려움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려움은 과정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로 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주시니까 나의 결국은 결국 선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서는 이것을 너무나 강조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하십니다. 논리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설득해 나가고 계시는 겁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셨는데 어떻게 우리를 고난 가운데서 외면하시겠느냐. 이 고난으로 우리가 끝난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다라고 설득하고 계십니다. 집요하리만큼 고난 가운데서 무너지지 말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라 독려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성도의 고난은 종착역이 아니라 하나의 그 경유해가는 과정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욥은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지금 가는 이 과정을 내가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 길의 끝을 알고 계시고 이 길을 가는 동안에 나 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나와 동행하고 계시며 이 일을 허락하신 목적은 나를 연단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결국 순금처럼 불순물들이 다 제거되어서 쓸만한 장색의 빛을 드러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더 나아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시련을 만나더라도 낙심하고 좌절하지 말고 온전히 인내함으로 기쁘게 받아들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기도하는 것을 들어보면서 같이 교회가 폭소를 멈추지 못한 적이 있었는데, 인내를 주시되 속히 주시옵소서. 인내를 주시되 속히 주시옵소서. 이 짧은 기도였는데 그 자리에 있던 분들이 다 함께 웃었습니다. 여러분, 인내는 속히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인내는 견딤으로써 만들어지는 재련되는 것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룬 사람이 온전하고 구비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구비된다는 말은 잘 갖추어진 인격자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만 옳게 여기고 인내할 줄 모르는 사람은 우리가 인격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내 생각을 포기하면서 인내할 때에 점차 점차 온전한 인격자가 될 수 있으며 하나님이 사람으로 하여금 시련을 허락하시는 목적 가운데 우리의 온전한 신앙 인격을 재련하기 위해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하나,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연단을 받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더 나은 인격자로 만드시기 위해서 이 신앙의 과정, 연단의 과정을 허락하셨음을 알기 때문에 오히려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 십 년간 광야의 연단을 견뎌내야만 했었습니다. 왕이 되고자 하는 자는 광야의 연단을 통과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광야의 연단 가운데 다윗이 무너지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을 즐거워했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이 절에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연단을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과 함께 견뎌내면서 연단받아서 순금처럼 정금처럼 연단되어졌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물이 있는데 커피가 고체입니다. 커피가, 알갱이 커피가 고체인데 뜨거운 물에 집어넣어버리면은 녹아버립니다. 그런데 계란은 뜨거운 물에 집어넣으면은 액체였는데 고체가 됩니다. 똑같은 연단 과정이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이 연단에서 멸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겠다고 확정해 주셨습니다. 나의 모든 불순물이 하나하나 제거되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쓸만한 그릇으로 빚어지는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연단 과정 가운데서 인내하면서 즐거워하면서 받아내고 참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믿음으로 의롭다고 칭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렇게 칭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잔치상을 만드셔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심으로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그 증거를 만들어 놓으시고 우리로 믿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오 장 일 절로 사 절은 이것에 대한 목적을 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 화평하는 사람, 하나님과 관계가 형통하고 친밀함이 회복된 사람을 만들고, 또 그저 친밀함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고 그 영광을 바라보고 그 영광이 이루어졌을 때에 즐거워하는 사람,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을 만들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을지라도 이 어려움은 나를 인내하게 하고 이 인내로 인해서 내가 연단되어지고 그래서 그 소망을 이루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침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되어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어라고 노력하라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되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저 예수 믿었으면은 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이미 너희들에게 주어진 것은 하나님과의 화목이며 영광을 즐거워할 수 있는 사람이며 연단 가운데서 인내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사람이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라고 빌립보서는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해서 이 일을 이루셨습니다. 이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이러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움을 받은 사람이 누리는 복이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이것에 대한 목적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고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어려움이 있어도 인내로 견뎌내는 참 백성을 만들기 위함인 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이 세상 가운데서 늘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